안녕하세요. 성공적인 이민으로 안내하는 IAAG 해외이주입니다. 말레이시아가 연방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말레이시아는 열세 개 주와 세 개 연방 직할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동말레이시아 보르네오 섬에 있는 사바주는 유명 관광지 코타키나발루가 있는 곳으로 아름다운 자연과 낮은 물가, 높은 수준의 국제학교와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어 이민 가기 좋은 곳으로 꼽힙니다. 말레이시아는 주마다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이 다른데요. 사바주도 독립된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은 꾸준히 진행되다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에 중단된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사바주 정부에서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 재개를 발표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말레이시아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주 신청자가 만 삼십 세 이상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동반가족으로 배우자, 양가 부모님, 만 이십일 세 미만의 자녀와 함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엠엠투에이치 비자를 취득하려면 말레이시아 은행에 정기예금을 예치해야 하는데요. 개인만 신청하면 십오만 링깃, 한화로 약 사천오백만 원을 예치하면 됩니다. 가족이 신청하는 경우에는 삼십만 링깃, 한화로 약 구천만 원을 예치하면 되죠. 정기예금과 더불어 주신청자의 월소득도 증빙해야 하는데요. 개인 신청은 일만 링깃, 한화로 약 삼백만 원을 증빙하고 가족 신청은 일만 오천 링깃, 한화로 약 사백오십만 원을 증빙해야 합니다. 부동산 구매도 의무사항인데요. 최소 육십만 링깃, 한화로 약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의 고층 건물을 구매해야 합니다. 이때 부동산은 사바주 정부가 공지한 외국인 부동산 구매 가이드라인을 충족해야 하죠. 육십만 링깃 이상의 다른 부동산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기존 부동산의 매입일로부터 오 년 후 기존 부동산 매도가 가능합니다. 매물을 잘 고르시면 부동산 투자 수익을 얻으실 수 있죠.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에는 최소 체류 기간이 있는데요. 일 년에 최소 삼십 일을 거주해야 합니다. 누적일로 계산하기 때문에 삼십 일을 연속적으로 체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자 유효기간은 먼저 오 년을 받고 사바 거주일수와 시큐리티 확인 후 오 년 연장이 가능해 총 십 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비자를 획득하면 비즈니스와 투자는 가능하지만 취업은 불가능합니다. 비자 금액은 일 인당 일 년에 오백 링깃을 지불해야 하고 비자 신청 수수료로 삼천 링깃을 한번 지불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동말레이시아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신청 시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먼저 에스비에이치 엠엠투에이치 신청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Social Pass Application Form이라고 하는 아이엠십이가 필요하죠. 그 외에 범죄 경력 회보서, 여권 사본, 여권용 사진 육 매, 건강보험, 신체검사, 일천 링깃의 시큐리티 본드를 제출해야 합니다. 사바주에 거주하는 사바 현지인의 스폰서도 필요한데요. IAAG 해외이주와 함께 이 모든 서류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동말레이시아 사바주 엠엠투에이치의 장점을 알아볼까요?
아름다운 코타키나발루가 있는 사바주 엠엠투에이치는 총 십 년 장기 체류가 가능한 비자입니다. 가족 동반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배우자는 물론 만 이십일 세 미만의 자녀, 양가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수 있죠. 주택 구입, 자동차 보증금, 자녀 교육, 의료비 목적으로 비자 승인 이 년 후 정기 예치금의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인출도 가능합니다. 또한 한국 물가 대비 저렴한 물가이며 누진과세, 증여세, 상속세, 이자소득세 등 각종 세금이 면제됩니다. 미세먼지, 자연재해 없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안정된 치안과 높은 교육 수준, 다양한 휴양 레저 시설로 일 년 내내 여유롭고 활기찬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말레이시아는 전 세계인의 은퇴 이민으로 유명한데요. 요즘에는 수준 높은 국제학교에 대해 입소문이 퍼지면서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의 말레이시아 이민 문의가 아주 많은 편입니다. 온가족 이민으로 만족도가 아주 높은 말레이시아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비자, 말레이시아 사바주 엠엠투에이치 프로그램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IAAG 해외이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이민 성공의 파트너 IAAG 해외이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